여러분, 20년 넘게 같이 살다 보면 권태기가 온다고들 하죠. 맨날 보는 얼굴, 뻔한 일상, 똑같은 패턴의 잠자리. 지겹다고요? 그런데 말이에요. 제가 병원에서 만난 부부들 중에는 오히려 이 시기를 제2의 신혼기로 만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고요? 바로 숨겨진 상대의 욕망을 발견하기 때문이에요. 욕망이라고 해서 놀라지 마세요. 20년을 살면서도 서로에 대해 모르는 게 너무 많다는 거죠. 특히 취향이나 판타지 같은 건 더더욱 그래요. 체면 때문에 부끄러워서 혹은 상대가 이상하게 볼까봐 숨겨왔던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최근에 상담했던 50대 부부가 있었어요. 결혼 25년 차인데 최근에야 서로의 판타지를 처음으로 공유했대요. 남편은 아내가 코스프레를 하는 걸 상상해왔고 아내는 야외에서 스릴 있게 하는 걸 꿈꿔왔다는 거예요. 25년 동안 서로 몰랐던 거죠. 이걸 알고 나서 어떻게 됐을까요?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열렸대요. 사실 우리나라 중년 부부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너무 체면을 차린다는 거예요. 아니, 부부끼리 무슨 체면이에요? 이미 다 보여준 사이인데요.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솔직해져야 해요. 젊을 때는 못했던 시도들을 지금이라도 해봐야죠. 제가 권하는 첫 번째 방법은 함께 동영상 보기예요. 많은 분들이 충격받으실 것 같은데 이게 정말 효과적이에요. 물론 처음엔 어색하죠. 하지만 같이 보면서 서로의 반응을 살피다 보면 상대가 뭘 좋아하는지 알게 돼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새로운 시도로 이어지죠. 중요한 건 판단하지 않는 거예요. 상대가 의외의 것에 흥미를 보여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또 하나, 역할극을 해보세요. 의사와 환자, 선생님과 학생, 처음 만난 사람들. 뭐든 좋아요. 유치하다고요. 그게 뭐 어때서요? 재밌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이런 역할극을 통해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은 해방감을 느낄 수 있어요. 평소의 틀에서 벗어나는 거죠. 특히 중년이 되면 자연스럽게 감각이 둔해질 수 있는데 이런 도구들이 새로운 자극을 줄 수 있어요. 장소를 바꿔보는 것도 좋아요. 맨날 침실에서만 하지 말고 거실에서도 해보고 욕실에서도 해보고 자동차나 야외 들판을 섭외해서 가는 것도 좋죠. 집이 아닌 낯선 공간에서는 평소와 다른 대담함이 생기거든요. 아, 그리고 시간대를 바꿔보세요. 맨날 밤에만 하지 말고 낮에도 해보는 거예요. 특히 주말 오후 햇살이 비치는 거실에서 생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중년이 되면 아이들도 다 컸으니까 이런 자유를 누릴 수 있잖아요. 제가 아는 한 부부는 잠자리 버킷리스트를 만들었대요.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것들을 적어놓고 하나씩 도전한다고요. 엘리베이터에서 하기부터 시작해서 뭐 더 자극적인 것들도 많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게임처럼 즐기니까 권태기가 올 틈이 없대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소통이에요. 서로의 판타지를 공유하고 새로운 시도에 대해 의논하고 했던 것에 대해 피드백을 주고받는 거예요. 처음엔 쑥스럽겠지만 한번 시작하면 생각보다 쉬워요. 그리고 이런 대화 자체가 일종의 전의가 되기도 하죠. 또 하나 재밌는 팁을 드릴게요. 그때 그 시절 놀이를 해보세요. 처음 만났을 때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문자로 은밀한 메시지를 보내고 데이트 신청을 하고 긴장하면서 손을 잡고 유치해 보여도 의외로 설렘이 되살아나요. 40대, 50대라고 해서 침대 위에서 뒤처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건 정말 현실을 모르는 얘기예요. 오히려 지금 이 나이에야말로 여자를 제대로 만족시킬 수 있는 진짜 시간이 시작된 거예요. 오래 했다고 경험이 많다고 해서 다 잘하는 거 아니죠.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시행착오도 겪고 실패도 해본 사람만이 알게 되는 게 있어요. 여자가 뭘 원하는지, 어떤 자극에 반응하는지, 어디서부터 그녀가 무너지기 시작하는지, 그 감각이 몸에 익은 시점이 바로 지금이에요. 요즘 젊은 남자들 보면 거의 대부분이 넣는 것을 중심으로 해요. 자기 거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오래 버티는지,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는지 그 얘기만 해요. 근데 여자 입장에서 중요한 건 그런 게 아니거든요. 빠르고 세게만 하면 된다고 착각하지만 사실 그건 본인만 흥분해서 하는 짓이에요. 여자들은 천천히 올라가요. 그 흐름을 같이 타주지 않으면 아무리 오래 해도 끝까지 가지 않아요. 중년의 남자들이 강한 이유는 이거예요. 상대를 보면서 움직일 줄 안다는 거. 자신 물건의 크기로 밀어붙이지 않고 손끝 하나, 숨결 하나, 말 한마디까지 도구로 바꾸는 사람이 된다는 거. 젊었을 땐 입으로 낯간지러운 말 한마디 못하고 쑥스러워서 눈도 못 마주쳤던 남자들이 50대가 되면 자연스럽게 귀에 대고 속삭이고 안쪽을 부드럽게 훑고 입술로 그려가듯 물어요. 이게 여자를 미치게 만드는 진짜 기술이에요. 그리고 예전처럼 금방 터지지도 않죠. 중년 남자들이 가진 가장 큰 무기가 바로 이거예요. 기력은 예전보다 떨어질 수 있지만 시간이 길어졌다는 거. 젊었을 땐 3분 안에 끝나던 사람이 지금은 10분, 15분 동안 여자를 쥐고 흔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시간 동안 여자를 제대로 가지고 놀 줄 아는 사람이면 정말로 그녀는 몸을 내주고 나서도 계속 당신을 떠올려요. 혹시 아내가 관계를 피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 괜히 자존심 상해할 게 아니라 진짜 이유를 먼저 생각해 봐야 해요. 혹시 그동안 아내의 몸을 그냥 의무처럼 다뤄오지 않았나요? 넣기 전에 충분히 흥분시켜주지도 않고 자기 할 것만 하고 뒤돌아 누워버리는 식으로 끝내오진 않았나요? 아내가 먼저 손을 잡지 않는 건 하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 시간이 별로 즐겁지 않기 때문일 수 있어요.
반대로 말하면 정말 만족하게 해준다면 여자가 먼저 다가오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어요. 크기 걱정은 진짜 할 필요 없어요. 오히려 너무 크면 여자들이 겁먹는 경우 많아요. 중요한 건 얼마나 섬세하게 다루느냐고, 얼마나 그녀의 리듬에 맞춰 들어가느냐예요. 손가락으로 자극할 때도 혀로 때도 그녀가 흠칫 놀라는 지점을 찾아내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그 지점을 반복해서 천천히 살짝 더 강하게, 때로는 멈추고 다시 천천히 들어가는 거죠. 그 순간 여자는 자신이 소리 내는 것도 모른 채 흐트러지게 돼요. 천천히 슬로우하면서 속도를 조절하는 것 별거 같죠? 그런데 진짜 고수는 거기서 차이가 나요. 누르듯이 깊게 들어갔다가 멈췄다가 다시 천천히 미끄러지듯 움직이는 그 리듬. 여자들이 가장 미치는 타이밍이에요. 그 흐름을 타고 들어갈 줄 아는 남자, 그게 바로 경험의 힘이고 중년이 된 당신의 무기예요. 나이 들었다고 절대 기죽을 필요 없어요. 지금이야말로 여자를 녹일 수 있는 최적의 순간이에요. 이미 삶을 알아버린 당신, 상대를 대하는 눈빛 하나에도 온도가 있잖아요. 그 눈빛으로, 그 손끝으로, 그리고 그 느긋함으로 여자를 천천히 무너뜨리면 돼요. 괜히 큰 소리 치지 않아도 당신을 겪어본 여자라면 그 차이를 알아요. 중년의 나이에는 테크닉이 아니라 철학이에요. 욕망을 휘두르는 게 아니라 욕망을 조율하는 거예요. 누가 오래 버티느냐, 누가 세게 하느냐가 아니에요. 누가 더 안쪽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느냐, 감정과 육체를 동시에 움직이게 하느냐. 그게 진짜 남자고 그게 지금 당신이 갈 수 있는 경지예요. 여자가 먼저 원하게 만들고 싶다면 그냥 하나만 기억하세요. 여자는 몸보다 마음이 먼저 젖어요. 이제는 여성분들 얘기를 좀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폐경을 마치 여자로서 끝나는 시점처럼 여기는데 전혀 아니에요. 제 경험상 오히려 폐경 이후에 더 활짝 피는 여성들이 훨씬 많아요. 50대의 성적으로 완전히 살아나는 분들 정말 자주 봅니다. 놀랍다고요. 그게 이상한 게 아니라 너무 자연스러운 변화예요. 일단 가장 먼저 달라지는 건 마음의 여유예요. 애들 다 키워놨죠. 집안일도 요령 생겨서 예전처럼 빡세지 않죠. 돈 걱정도 조금은 덜해졌고 결정적으로 임신 걱정이 사라졌잖아요. 이거요, 정말 엄청난 해방감이에요. 30대 때는 매번 혹시나 싶어 조심스럽고 불안했는데 지금은 그냥 쾌락에 집중하면 돼요. 이건 진짜 커요. 게다가 폐경 이후에는 여성 호르몬은 줄어들지만 상대적으로 남성 호르몬의 영향이 커지면서 욕구가 더 올라오는 경우가 많아요. 갑자기 자꾸 관계가 하고 싶어지고 혼자 상상도 자주 하게 되고 남편 몸이 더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이상한 게 아니라 몸이 말 그대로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오히려 이걸 억누르는 게 문제예요. 근데 우리 사회는 50대 여자가 밤에 부부관계를 원하면 좀 이상하게 보잖아요. 밝히는 여자 취급받을까봐 말도 못 꺼내고 그냥 참고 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근데요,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제대로 하면 훨씬 좋아져요. 그냥 쾌락의 문제가 아니에요. 건조증 예방, 골반 근육 강화, 면역력 상승, 기분 개선까지 다 이어져 있어요. 병원에서 그렇게 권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 감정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이랑 자주 터치하고 교감하고 나면 확실히 싸움도 줄고 분위기도 부드러워져요. 그냥 피부 한 겹 차이인데 그 접촉 하나가 부부 사이를 확 바꿔놔요. 실제로 어떤 여성은 폐경 이후의 성적으로 제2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하셨어요. 젊었을 땐 애 키우고 시댁 챙기고 눈치 보느라 제대로 즐겨보지도 못했는데 지금은 시간도 되고 마음도 편해서 진짜 자유롭게 즐길 수 있다고요. 남편이랑 낮에도 스킨십하고 자세도 바꿔보고 역할놀이도 해본대요. 남편이 처음엔 놀라더니 요즘엔 아내가 더 예뻐졌다고 말한대요. 이게 진짜예요. 나이 든다고 욕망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제대로 꺼내보지도 않고 덮어버리니까 시들해지는 거예요. 물론 폐경 이후에는 흥분까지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어요. 건조 때문에 불편할 수도 있고요. 근데 그거 요즘 좋은 윤활제 많고 필요하면 크림도 있어요. 윤활제 쓰고 충분히 전희를 길게 가져가면 그 감각이 오히려 더 깊고 강렬해져요. 부드럽고 미끄럽고 몸이 천천히 녹아들어요. 느끼는 게 완전히 달라요. 이제는 자기 몸을 알잖아요. 어디가 민감한지, 어떤 스킨십이 좋은지, 어떤 말에 흥분이 올라오는지 그걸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나이예요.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 젊었을 땐 수줍어서 참았던 말도 이제는 당당하게 꺼낼 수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걸 정확히 알고 그걸 말할 수 있는 여자. 그게 얼마나 섹시한지 아세요? 그건 진짜 남자들을 미치게 만들어요. 그리고 그 남자가 바로 내 남편이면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솔직한 얘기 한번 해볼까요? 요즘 중년 부부들 보면 괜히 젊은 커플들 침실 얘기 들으면서 한숨부터 쉬는 분들 많아요. 체력도 좋고 유연하고 밤새도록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게 부러워서 말이죠. 근데 그거 겉만 번지르르한 허상일 수 있어요. 침실이라는 게 오래 한다고 잘하는 것도 아니고 격렬하다고 더 만족스러운 것도 아니거든요. 오히려 제대로 된 경험과 감각을 가진 중년 부부가 훨씬 더 깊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만들 수 있어요. 단지 방식이 다를 뿐이에요. 젊은 애들 하는 거 보면 딱 어디서 보고 배운 거예요. 빠르고 거칠고 요란해요. 근데 여자들한테 물어보면 대부분 그런 스타일 별로라고 해요. 숨 돌릴 틈도 없이 밀어붙이니까 몸이 아프고 정 떨어진다는 말도 많아요. 결국 자기만 신나는 거죠. 근데 중년 부부는 달라요.
이미 경험으로 배운 게 많고 무엇보다 느림의 미학을 알고 있어요. 무작정 찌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정확히 어디를 어떻게 건드려야 상대가 반응하는지를 아는 거예요. 예를 들어 고양이 자세 같은 거요. 젊은 남자들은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라요. 그냥 위에 올라가서 허리만 흔들면 끝나는 줄 아는 거죠. 근데 고양이 자세는 달라요. 여러 부위를 동시에 자극할 수 있는 방식이고 제대로 하려면 허벅지 힘보다 집중력과 호흡이 더 중요해요. 이건 급한 애들은 못해요. 여유 있는 사람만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결국 나이가 들수록 더 섹시해질 수 있는 거예요. 빠르지 않아도 좋고 격렬하지 않아도 돼요. 천천히 녹아드는 게 진짜예요. 그리고 중년의 가장 강력한 무기 하나, 바로 상대에 대한 완벽한 이해예요. 몇십 년을 함께 살면서 서로의 몸을 다 외워버린 사이잖아요. 어디를 만졌을 때 숨이 멎는지, 언제 리듬이 바뀌어야 절정으로 이어지는지 눈빛 하나만 봐도 다 알아요. 젊은 커플이 몇 년을 붙어 있어도 절대 흉내 못 내는 깊이예요. 어떤 부부는 일주일에 3번 이상 관계를 갖는데 그게 가능한 이유도 이거예요. 괜히 오래 할 필요도 없고 서로 원하는 걸 정확히 아니까 전이부터 후위까지 완벽하게 루틴이 짜여 있어요. 그게 바로 실전 고수의 방식이에요. 젊은 애들이 땀 뻘뻘 흘리면서 1시간을 버틸 때 중년 부부는 20분 안에 더 강하고 더 깊게 끝내요. 불필요한 거 다 덜어내고 핵심만 남긴 거죠. 이건 말로 배우는 게 아니라 몸이 기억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세월이 주는 기술이에요. 그리고 중년이 되면 멘탈 플레이가 진짜 강해져요. 손 하나 대지 않고도 귀에 속삭이는 말 한마디에 온몸이 반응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정신적 자극, 상상력, 기다림, 기대감, 이걸 제대로 쓸 줄 아는 사람이면 손끝보다 말 한마디가 더 짜릿할 수도 있어요. 젊은 놈들은 흥분해서 입도 제대로 못 대는데 우리는 말을 무기로 쓸 줄 알아요. 지금 터질 것 같아서 정말 죽겠어. 이 한마디만 속삭여도 상대는 벌써 젖어요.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중년이 더 잘해요. 향초를 켜고 음악을 틀고 오일로 천천히 마사지를 해주면서 손길 하나하나에 감정을 담죠. 이런 준비가 여자를 녹이는 거예요. 지금은 느끼게 만들어야 해요. 그리고 우리가 바로 그걸 할 수 있는 나이예요. 가장 중요한 건 여유예요. 중년은 급하지 않아요. 반드시 절정에 가야 한다는 부담도 없고 한 번에 끝내야 한다는 조급함도 없어요. 그냥 서로의 피부를 느끼고 반응을 보고 숨결을 들으면서 천천히 올라가요. 이게 오히려 더 강한 짜릿함으로 이어져요. 속도는 느려졌지만 깊이는 젊은 날보다 훨씬 깊어졌어요. 자세도 중년이 훨씬 더 똑똑하게 선택해요. 무릎 꿇고 허리 꺾는 힘든 자세 안 해도 돼요. 스푼처럼 편안하게 누워서 밀착해서 하는 게 오히려 더 자극적일 때가 많아요. 여성이 위에서 여유롭게 움직이는 것도 감각적으로 훨씬 좋은 체위예요.
중요한 건 서로 편하면서도 최대한 자극할 수 있는 위치를 찾는 거예요. 그건 시간이 쌓여야만 알아낼 수 있어요. 회복이 느리다고요? 그럼 어때요? 한 번을 제대로 하면 되잖아요. 젊은 놈들이 3번 한다고 자랑해도 매번 5분씩 허둥지둥 끝내는 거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한 번을 30분 동안 깊게 길게 감정을 실어서 하면 그게 진짜 남는 거예요. 그리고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시간도 길어지잖아요. 그게 단점이 아니라 오히려 강점이에요. 상대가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시간을 줄 수 있다는 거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나이 들면 쾌감도 떨어진다고 생각하죠. 절반만 맞는 얘기예요. 사실은 반대로 중년이 되면 더 짜릿해지고 더 강해질 수 있어요. 왜냐고요? 그 나이쯤 되면 몸이 아니라 뇌와 감정으로 하게 되거든요. 중년의 뇌는 부부관계를 더 오래, 더 깊게, 더 섬세하게 느낄 수 있어요. 옥시토신이 넘치고 도파민이 길게 분비되고 스트레스는 줄어들고 상상력은 폭발하죠. 젊은 애들은 5분짜리 불꽃놀이면 끝나지만 우리는 오케스트라처럼 천천히 점점 더 강하게 올라가요. 중요 부위만 민감한 게 아니라 귀, 목덜미, 손끝까지 전신으로 느끼죠. 폐경 이후에 오히려 다중 짜릿함을 경험하는 여성들도 많고요. 게다가 뇌파까지 동기화된 부부는 손끝 하나만 스쳐도 서로 언제 원하는지 알아요. 속삭임 하나, 눈빛 하나, 손끝의 온기 하나가 몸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나이가 바로 지금이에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젊은 시절엔 임신 걱정, 애 키우느라 쫓기듯 했지만 지금은 어때요? 아무 눈치도 안 보고 아무 때나 오로지 쾌락 하나에만 집중할 수 있잖아요. 침실에서 가장 뜨거운 건 열정이 아니라 여유예요. 결론은 간단해요. 지금이 전성기예요. 나이 들었다고 움츠릴 이유 없어요. 오히려 지금이 제일 잘할 수 있는 시기예요. 과학도 인정했고 당신의 몸도 알고 있어요. 오늘 밤 핑계 대지 말고 제대로 한번 느껴보세요.